금강초롱꽃입니다. 엄청 많아요. 너무 예쁘죠? 저기가 귀때기청봉, 가리봉, 주걱봉. 아, 운해가 진짜 멋지네요. 우와, 야, 저기는 구름산도 만들어졌네요. 네, 바닷가. 저 뒤에 운해도 보세요. 굉장히 멋지고요. 이게 귀때기청봉. 저 뒤에 안산 쪽은 구름에 쌓여 있고요. 저 뒤에 운해가 장관이네요. 귀때기청봉에서 보면 장관일 것 같습니다. 예, 1275봉 더 가깝고요. 예, 마등봉, 범봉이죠. 울산바위봉, 예, 저기 갈마봉 보시죠? 예, 하채봉, 예, 범봉 쪽, 예, 칠성봉 보이고요. 갈마봉 보이네요. 예, 그리고 울산바위, 예, 세존봉이고, 황철봉, 마등봉, 나암봉, 큰새봉, 예, 안산이고요. 토왕성폭포입니다. 장난이 아니네. 현재 시각 2시 28분이고요. 지금 백두대간 오색령 왔습니다. 예, 여기는 한계령이고요. 이따가 3시 정각되면 설악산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3시 2분 출발합니다. 금강초롱꽃입니다. 엄청 많아요. 아, 이거 봐. 아, 너무 예쁘죠? 이거 다 필 건데 이제 피기 시작하나 봐요. 500m만 더 가면 한계령 삼거리입니다. 지금 한계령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왼쪽이 귀때기청봉이고요. 오른쪽 대청봉. 예, 이쪽으로 갑니다. 대청봉. 금강초롱꽃이 장난이 아니게 폈습니다. 이거는 오리방풀이죠. 산박하 속의 오리방풀. 지금 현재 도착한 곳은 끝청봉입니다. 1610m. 저 뒤에 경관 보세요. 이쪽이 이제 용화장성 방면이요. 예, 끝내줍니다. 저기 살짝 보이는 봉우리가 귀때기청봉. 예, 저쪽이 주걱봉하고 가리봉. 아, 이쪽 운해가 장관입니다.
운해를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예, 일출은 저쪽 대청 뒤쪽에서 떠오른 것 같고요. 아, 장난 아니네요. 예, 이쪽이 대청 쪽. 예, 가리봉하고 주걱봉입니다. 예, 저기 구름 모자 쓰고 있네요. 금방. 예, 귀때기 청봉입니다. 저기가 귀때기 청봉, 가리봉, 주걱봉. 아, 운해가 진짜 멋지네요.
저쪽으로는
우와, 야, 저기는 구름 산도 만들어졌네요. 예, 바닷가. 예, 저기 해가 이미 떠오른 것 같고요. 지금 대청 위에 일출이 떠올랐습니다. 와, 여기는 중청이고요. 아, 저기가 공룡능선 쪽. 예, 아래쪽은 용화장성 쪽이죠.
거기가 중청이에요.
와, 저쪽에 귀때기 청봉, 예, 저쪽이 가리봉하고 주걱봉.
저게 대청? 대청 아닌가?
아직 운해가 진합니다. 이게 투구꽃이죠, 투구꽃. 예, 독초입니다. 예, 사약 만드는 원료로 사용한 독초. 예, 굉장히 예쁘죠, 예쁘게. 요거는 흰진범. 예, 흰진범입니다. 진범. 아, 투구꽃이 장난이 아니에요. 너무 예쁘게 폈어요. 예, 진범도 굉장히 많고. 지금 중청에 다 와갑니다. 예, 정형 엉겅퀴랑 투구꽃입니다. 예, 투구꽃. 정형 엉겅퀴 군락지인가 봐요. 엄청 많네요. 이렇게 이쁘지 않은 꽃이라. 예, 저기가 대청이죠, 대청. 예, 다 왔습니다, 중청에. 여기 중청대피소가 보입니다. 아, 꽃 예쁘다. 예, 독초입니다, 독초. 예, 투구꽃은 독초. 아, 햇빛 비치는 거 보세요, 바다에. 아우, 눈부셔. 이 꽃이 뭔지 모르겠네요. 이게 꽃은 상기름나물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잎이 달라요, 잎이. 코스모스 잎처럼 생겼어요. 예, 못 찾겠습니다. 나중에 찾아서 올려드릴 거고요. 여기에 산오이풀이 장관이네요. 산오이풀하고 저기에 예, 구절초. 구절초.
예, 구절초고요. 예, 저기 중청에서 가방 놔두고 맨몸으로 올라왔습니다. 조망 잠깐 보겠습니다. 아, 이렇습니다. 저 뒤에 금강산도 보이려고 그래요. 중청이고요. 귀때기 청봉, 예, 가리봉입니다. 주걱봉은 가렸네요. 예, 운해가 약간 옅어졌습니다. 예, 저기 대청봉 인증하시는 분들. 예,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대청에서 내려가다가 공룡 능선 쪽을 봅니다. 여기가 신선봉이고요. 저쪽이 1275봉, 예, 큰새봉, 나암봉, 저쪽에 마등봉 보입니다. 뒤쪽에 황철봉 보이고, 예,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예, 중청에서 잠깐 간식하고 희운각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는 중청 앞인데요. 분홍색 구절초랑 흰색 구절초가 같이 있습니다. 굉장히 예쁘고요. 예, 요거는 삼부추. 삼부추도. 예, 이제 우리는 소청으로 해서 희운각으로 내려갑니다. 대청봉 왕복했고요. 이제 소청봉 통해서 희운각으로 내려갑니다. 여기가 중청이고요. 이쪽 운해가 아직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쪽이 귀때기 청봉. 예, 저기 용화장성이랑 저기 소청 대피소가 보이네요. 아, 저 뒤에 금강산 라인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것도 선명하게. 맨 뒤에 라인. 지금 소청봉에 도착했습니다. 예, 소청봉에서 이제 희운각 대피소 1.3km 갈 거고요. 저는 여기 봉정암 방면 있죠. 이쪽 저기 조망처. 저기 두 분 서 계시는 조망처 쪽에 가겠습니다. 이쪽 방면이 봉정암 가는 방면이고요. 저 아래 용화장성이 아주 멋지게 보이네요. 저 뒤에 운해도 보세요. 굉장히 멋지고요. 이게 귀때기 청봉. 저 뒤에 안산 쪽은 구름에 쌓여 있고요. 저 뒤에 운해가 장관이네요. 귀때기 청봉에서 보면 장관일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넘어온 서북 능선 쪽. 지금 희운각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예, 여기 취사장에 들어갈 수가 없네요. 공사 중이라고 합니다. 오랜만에 또 반가운 분을 만났습니다. 예, 놀부님입니다. <laughs> 굉장히 유명하신 놀부님이고요. 굉장히 반갑고요. 예. <laughs> 너무 반갑습니다. 예. 같이 공룡 타신다고 합니다. 또 자주 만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예.
지금 이제 공룡능선으로 들어갑니다. 여기가 신선봉이죠. 신선 1봉, 신선 2봉, 신선 3봉. 저기 평평한데 사람 살짝 보이는데 저기가 신선대입니다. 신선대로 갑니다. 예, 희운각에서 1시간 가까이 쉬고 지금 이제 공룡능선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신선대에 도착했습니다. 예, 비선대까지 7.6, 마등령 삼거리 4.1. 제가 이쪽에서 올라왔고요. 예, 여기가 신선 3봉이죠. 3봉. 여기 평평한데 여기를 신선대라고 하고요. 신선 3봉. 신선대 조망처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아시죠? 맨날 소개하는데. 예, 이쪽 달마봉 쪽. 예, 울산바위죠. 예, 범봉. 예, 제일 삐죽한 거 1275봉. 예, 저쪽에 겹쳐 있는 게 큰 세봉, 나한봉. 저 뒤가 신선대고요. 그 아래쪽 여기가 더 좋습니다. 사람도 없고요. 예, 보세요. 예, 1275봉 더 가깝고요. 예, 마등봉, 범봉이죠. 울산바위고. 예, 저기 달마봉. 장난 아니네요. 여기 봉우리도 예쁘고, 예, 용화장성 쪽이고. 예, 저기 중청이고요. 예, 그 앞이 소청, 저 뒤에 대청. 지금 1275봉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바위 봉우리가 이거 환상이죠. 아, 여기 항상 멋있는 여기 부처바위, 미륵바위 요런 게 있고요. 요것도 사람 얼굴 닮았고. 아유, 멋있다. 아, 진짜 멋있네. 예, 설악산 왕관바위 쪽 지나가고 있고요. 예, 저기 1275봉이 보이네요. 아, 예, 이쪽으로 갑니다. 놀부님! <laughs> 반갑습니다. 예, 저기 놀부님이 계시네요. 예, 1275봉입니다. 저기요, 촛대바위 옆이죠. 촛대바위. 예, 범봉 쪽입니다. 저쪽이 노인봉. 요게 촛대바위입니다. 촛대바위. 촛대바위 지금 뒤쪽에 와 있고요. 제가 저 통로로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와서 요걸로 봅니다. 조망. 아, 죽이네요. 여기도 살짝 길이 있어 보이긴 하네. 근데 저기 막혀서 일로 못 올라오겠더라고요. 아까는 저기 있었습니다. 여기 정가운데. 예, 노인봉 쪽이죠. 예, 그 두 개 봉우리 사이로 넘어왔고요. 제가. 여기 보세요. 범봉 쪽. 아, 끝내주네.
예, 1275봉입니다. 웅장한 1275봉. 예, 저기 올라갑니다. 예, 올라가겠습니다. 마등령 삼거리까지 2.1km 남았네요. 예, 1275봉. 여기 올라가야죠. 저기 인생바위가 보이네요.
분이 안 왔어요.
예, 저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예, 올라갑니다. 저기 올라가네요, 한 분. 여기 요렇게 타고 올라갑니다. 사이길로. 지금 1275봉 위에 올라왔고요. 지금 반대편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 공룡능선은 여기를 빼놓으면 왜 오냐고 그런 말 하는 사람들도 있죠. 저도 여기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신세계 쪽에서 제가 저쪽에서 왔고요. 이렇게 길 따라서 왔고, 보시죠? 예, 화채봉, 예, 범봉 쪽, 예, 칠성봉 보이고요. 달마봉 보이네요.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요?
예, 그리고 울산바위, 예, 세존봉이고, 황철봉, 아등봉, 나암봉, 큰새봉, 예, 안산이고요. 예, 귀때기청봉, 예, 중청이고요. 대청입니다. 오호. 예, 저 뒤쪽까지 가서 한참 구경하다가, 예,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인생바위, 예, 쪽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제 영상 많으니까 뭐 이것저것 참조하면 쉽게 갈 수 있을 겁니다. 그래도 남들 따라가는 게 좋습니다. 혼자 가지는 마시고. 예, 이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저쪽으로. 아, 좋다. 귀때기 청봉. 하늘이 너무 좋아요. 너무 선명해요, 오늘. 예, 끝청부터 소청, 중청, 대청. 예, 저 뒤에 신선대. 예, 신선대. 이쪽에서 요렇게 내려오면 됩니다. 요쪽으로 내려오면 돼요. 그리고 제일 난코스 여기. 제일 난코스 여기입니다. 여기. 예, 요렇게 내려가면 됩니다. 예, 지금 킹콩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예, 여기 킹콩바위고요. 여기가 바람골이라서 바람이 시원하게 붑니다. 여기도 죽이죠.
아, 세존봉. 예, 저 뒤에 울산바위. 예, 이게 1275봉. 제가 이쪽 끝까지 갔다 왔죠. 저 뒤에 있는 거 끝까지. 시원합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청명해요. 예, 끝장 날씨. 킹콩바위에서 마등령 삼거리까지 1.7km입니다. 예, 이쪽으로 갑니다. 저게 큰새봉이죠. 큰새봉. 예, 지금 큰새봉 오르고 있고요. 저 뒤에 1275봉이 진짜 멋지게 보이네요. 저 뒤에 아마 신선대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대청이고요. 중청. 이 바위도 엄청나죠. 아까 1275봉에서 보였던 큰새봉 옆에 있던 병풍바위입니다. 예, 여기 큰새봉. 조망은 없습니다. 요 큰새봉은. 지금 큰새봉에 도착했습니다. 예, 마등령까지 1.2km 남았네요. 1.2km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여기가 큰새봉입니다. 큰새봉. 예, 조망이 이게 답니다. 예, 빨리 큰새가 보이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예, 이제 나한봉입니다. 드디어 큰새봉이 보이는 조망처에 왔습니다. 예, 큰새. 방금 저기 있었죠. 예, 저쪽이 1275봉, 범봉, 그 위에 화채봉. 예, 칠성봉 보이고요. 예, 이렇습니다. 제가 이쪽 가파르게 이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제가 이쪽에서 가파르게 또 한참 올라왔습니다. 예, 큰새봉하고 1275봉 보이고요. 예, 여기가 최고봉입니다. 일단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가 나한봉입니다. 나한봉. 여기 제일 높고요. 예, 이제 마지막 거의 끝났습니다. 내려갈 일만 남았습니다. 이게 나한봉입니다. 나한봉. 예, 못 올라가고요. 여기 조망이 끝내줍니다. 아까 1275봉 위에서 봤던 조망이 여기서도 이렇게 터집니다. 예, 여기 세존봉 보이고요. 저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비선대 쪽으로. 너덜바위 위쪽 조망은 이러네요. 예, 누가 멋있다고 올라가 보라고 했는데 요 정도 조망 나옵니다. 정가운데 기대기청봉, 예, 중청, 대청, 예, 큰 세봉까지 보이네요. 예, 나한봉 보이고요. 예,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딱히 고생스럽게 올라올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지금 마등령 삼거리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1275봉이 멋지게 보이네요. 범봉 보이고 화채봉. 예, 아까 1275봉 위에서 봤던 그 경관이죠. 예, 이 뒤쪽이 마등봉. 예, 요 앞에 다 왔네요. 여기는 오이방풀이 엄청 많습니다. 오이방풀, 식신나물. 이게 수리치죠. 도착. 마등령 삼거리 도착.
마등령에서 잠깐 쉬고 비선대 쪽으로 갑니다. 비선대 3.5km. 여기 마등령 이쪽은 진짜 완전 꽃밭인 것 같아요. 투구꽃. 와, 투구꽃 바글바글한 거 보세요. 네. 오리방풀, 오리방풀, 짚신나무, 예, 오리방풀. 예, 이제 동자꽃 이런 것들은 싹 사라졌네요. 와, 멋있다. 1275봉, 화채봉. 동자꽃 아직 남아있네요. 이쪽에 있는 봉우리가 마등봉입니다. 그쪽에서 이렇게 내려왔고요. 예, 여기가 나한봉, 예, 큰새봉. 저쪽 뾰족한 게 1275봉. 저 뒤에 신선봉이 보이네요. 신선봉이랑 신선대. 예, 범봉 보이고 화채봉. 그리고 이쪽 계곡이 보이네요. 계곡. 여기 세존봉 보이고. 시원한데요, 여기. 아, 역시 멋있네요. 저기가 칠성봉이군요. 칠성봉. 지금 비선대로 내려가고 있는 중인데요. 아, 진짜 멋지네요. 봉우리 보세요. 한 수백 개가 있네요. 여기 봉우리. 저 뒤에 화채봉. 예, 가파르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기에 엄청 거대한 폭포가 생겼습니다. 한 50m는 될 것 같습니다. 높이가. 근데 여기가 어디인지 모르겠네요. 저런 폭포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깜깜할 때 올라가고 제가 이쪽에서 와서 이렇게 올라서 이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한 1km 안 남은 것 같습니다. 비선대까지. 멋있네. 와, 여기 굉장하네요. 이거 장군봉일 것 같은데, 네, 굉장합니다. 저쪽에 천불동이 보이는 것 같고요. 보세요. 달마봉부터 아래 한 100여 개는 되는 봉우리들. 아까 그 폭포는 잘 안 보이네요. 여기서 뒤쪽에 있나 봅니다. 멋있다. 예, 이제 800m 넘었습니다. 800m. 진짜 거리가 안 줄어드네요. 아, 지금 4시 됐고요. 비선대에 도착했습니다. 예. 저기 장군봉 왼쪽 아래 금강굴이 보이네요. 아, 힘들어. 예, 일단 가봅니다. 예, 지금 이쪽 왔습니다. 이쪽. 예, 토왕성폭포 2.9km 이쪽 가보겠습니다. 예, 소공원 거의 다 왔고요. 예, 중간에 토왕성도 한번 들려보려고 합니다. 예, 6단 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예, 이겁니다. 길이가 한 50m, 70m는 넘을 것 같습니다. 예, 6단 폭포. 저기 아래까지.
네, 엄청 길죠? 위에서 봐도 장관입니다. 와, 저기 튀어 오르는 거 보세요. 네, 이렇게 담이 6개 있다고 해서 육담폭포입니다. 이렇게 다 담이 있습니다. 담이. 제가 비룡폭포에 도착했습니다. 네, 이게 비룡폭포입니다. 높이가 18m인가 뭐 이 정도 되고요. 굉장히 깁니다. 크고, 네, 수량도 엄청 많네요. 네, 아래는 이렇고 위는 이렇습니다. 드디어 토왕성 폭포에 도착했습니다. 마지막 400m는 진짜 어렵습니다. 계단 지옥입니다. 와, 폭포가 장관입니다. 장관. 와. 네, 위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토왕성 폭포입니다. 장난이 아니네요. 예, 비룡폭포 뒤쪽으로 계속 이어져 있는 폭포입니다. 아, 장관이네, 장관. 예, 이 옆도 장관이에요. 현재 시각 7시 18분이고요. 28km 걸었네요. 네, 주차장에 도착해서 오늘 산행 종료합니다.